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큐티 시간입니다. 2025년 1월 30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20장 1절로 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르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오늘 본문의 해설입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은혜의 도피성. 이스라엘 백성의 땅 분배를 마친 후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실수로 살인한 사람을 피해 보복으로부터 보호하는 도피성을 지정하도록 명령하십니다. 전체 도피성을 정하여 실수로 살인한 자를 보호하십니다. 피해 보복자, 즉 고엘은 가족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할 의무가 있었기에 가족을 죽인 자를 찾아 피해값을 갚는 것도 그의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과실치사의 경우 피로 보복하는 것은 또 다른 무죄한 피를 흘리는 일이 될 것이고 피해 보복을 불러 복수의 악순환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도피성을 두어 실수로 살인한 자가 공정한 판결을 받을 때까지 보호받게 하셨습니다. 억울한 이가 없게 하고 더 이상 무죄한 피를 흘리지 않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정의입니다.
4, 5절. 도피성은 받아들이는 성읍입니다. 도피성의 장로는 도망자가 성문 어귀에서 사고 경위를 설명하면 우선 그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공정하게 재판을 받을 때까지 성읍 안에 머물 곳을 마련해주고 그를 피해 보복자에게 넘겨주어서는 안 됩니다. 도피성의 받아들임이 실수한 이의 억울한 죽음을 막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고 실패하며 불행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 이에게 필요한 것이 수용과 용납입니다. 불행이 우연히 닥치더라도 누군가 그를 필연적으로 포용한다면 우리 사회의 불행은 현저히 줄어들 것입니다. 6절. 사람을 죽인 것이 실수임이 인정되어 처형을 면할지라도 가해자는 죽음에 대한 책임을 지기 위해 도피성 안에 연금됩니다. 하지만 대제사장이 죽으면 자기 성읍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대제사장의 죽음이 살인죄를 대속한 것으로 간주되기 때문입니다. 대제사장의 죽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를 예표합니다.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우리는 우리를 속박하던 죄와 죽음의 세력에서 해방되었습니다. 9절. 도피성 제도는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에 거류하는 외국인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정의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주어지길 바라십니다. 우리 사회에 남아있는 차별의 담을 허무는 그리스도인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찾아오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땅 분배를 마치고 그 땅에서 살 권리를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공동체를 위해 도피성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나의 도피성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누군가의 도피성이 되라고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서 살 권리를 부여받은 자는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살인자라 할지라도 그 한 사람을 잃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다. 특히 교회 공동체 안에는 완벽한 사람이 아닌 실수투성이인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다. 그래서 어찌 보면 사회에서 인정받지 못하고 잘못으로 인해 질타받는 경우도 많이 있다. 주님, 다수의 의견으로 판단하기 전에 당사자의 이야기를 먼저 들을 수 있는 도피성과 같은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교회를 잘 세워주세요. 나의 죄를 위해 도피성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거주의 제한으로 보호하시며 동시에 죄에 대한 징계를 받을 때 달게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제 죄에 쫓기는 인생이 아닌 죄를 다스리는 자리까지 나아가는 회복을 위해 간구드립니다. 결국 죄에서 온전히 해방시키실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며 이 땅에서 사는 목적을 주 안에서 이루어가는 오늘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는 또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길에서 다시 만나요.